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오늘 11월 6일입니다. 6일 목요일이고요. 자, 현재 시간은 이제 12시 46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변동성이 상당히 이제 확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급락을 넘어서 거의 폭락 수준이라고 해야 되는데, 자, 오늘은 또 다시, 자, 현재 이제 코스피 지수가 이제 1.5% 올라가고 안정성을 다시 또 회복하는 모습인데요. 주가가 이렇게 이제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변동성이 커지잖아요. 변동성이 커진다는 것은 투자 심리가 결국은 불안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유동성은 우리가 현재는 즐겨야 되겠죠. 유동성은 즐기되 반드시 이제 빠져나갈 탈출구라고 봐야 돼요. 탈출구는 준비를 해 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제 한국전력 대 현대차, 현대차 대 이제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차트라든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성이 지배하고 있어요. 일시적으로 조정이 반다하더라도 또 저가 매수 기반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한국전력은 저희가 이제 51,000원을 돌파하면서 특히 이제 거래량이죠. 거래량 과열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 전량 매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2의 한국전력을 지금 준비 중에 있고 회원들께도 이제 계속해서 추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연말 장세 대비 특직 조지에서 첫 번째 종목이 이제 한국전력을 대신할 만한 종목인데, 이 특징이 뭐냐면 안정적이죠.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한 상태에서 우리가 효과적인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연말 장세 대비해서 우리가 베스트 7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제2의 한국전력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단기로 좀 오른 것 같지만 과열 신호가 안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은 역사적 신고가죠. 29만 9천원대 역사적 신고가 돌파 전 마지막 눌림목 과정이라고 봐야 돼요. 자, 회원분들 저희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현대차 같은 경우는 적극 매수, 적극적으로 매수하라, 공격적으로 매수하라 말씀드리는데 물릴 가능성이 희박해요. 다소의 어떤 그 변동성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물릴 가능성이 희박하고 여기서 한 단계 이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게 되면 이제 따라서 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저 회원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실 거고 또 이제 구독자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런 대형주들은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오게 되면 사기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매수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 좀 물리더라도 적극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우리가 편입을 해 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포트폴리오의 이제 상수입니다. 상수. 반드시 있어야 될 종목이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각자의 결정인데 하이닉스 사기가 부담이 된다면 삼성전자 정도는 우리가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보시는 화면은 제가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그 <clears throat> 안내 말씀드리는데 연말 장세 대비 특집 교재를 지금 제작 중입니다. 원래는 이제 그 금요일 날 이제 다 회원드리고 다 발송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최근에 이제 시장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월요일 날 발송할 예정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회원분들도 그렇고 저희 직원분들도 중소형주를 좀 넣었으면 어떻겠냐 그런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베스트 핵심주 7종목 외에 중소형주 한 5종목 정도도 우리가 교재 편입할 예정입니다. 기타 이제 그 내년도 장세 대전망, 뭐 핵심 포인트, 그 다음에 유동성 장세, 유동성 장세는 반드시 버블을 수반합니다. 버블은 또 결국 깨지게 마련인데 폭락 예상 시나리오도 우리가 교재 내에서 준비를 한 바가 있습니다. 여하튼간에 앞서 이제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랠리는 즐기되 반드시 이제 탈출구는 우리가 미리 알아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신호가 나왔을 때 난 어떻게 탈출하겠다, 이런 어떤 시나리오는 반드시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그 연말장세 대비 특집 교재 같은 경우는 체험 VIP 회원에 가입하시게 되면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재만 구입을 원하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별도로 22만 원 결제하시게 되면, 송금하시게 되면 교재만 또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 이제 한국전력, 이제 한국전력 일봉 차트고, 지난 이제 4월서부터 현재까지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 4월 달에 저희가 이제 21,000원, 2만 원대에서부터 추천해 드렸습니다. 좀 전에 이제 저희가 회원분들하고 통화했는데, 이분은 또 한국전력을 이제 그 당시에 유튜브를 보고 이제 그 당시에 제일 많이 갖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라는 말씀 많이 드렸는데, 뭐 이제 충분히 또 말씀을 드렸고요. 여하튼 간에 저희가 이제 현대투자연구소에서 매도 나가시죠. 그때 팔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거래량 과열이 안 나오죠. 여기 중간에 보시면 다른 모든 것은 속이더라도 우리가 지표들이 보조지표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수백, 수천 가지, 수만 가지가 될 거예요 아마. 그런데 그런 모든 것은 속임형이 많습니다. 속일 수 있지만 거래량만은 절대 속일 수가 없습니다. 거래량은 주가의 거울이에요. 거래량은 이제 선행지수이기도 합니다. 선행지표이기도 합니다. 주가 우리가 흔히 봉차트죠. 봉차트에 우선하는 게 거래량입니다. 제가 예전에 주식을 이제 그 차트를 분석할 때 배울 때 위에 그 봉차트는 보지 않고 거래량만 보고 실제로 주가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거의 싱크로율이 80% 넘습니다. 여러분. 거래량만 보고도 주가를 대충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싱크로율이 80% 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가보다는 거래량이 우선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한국전력의 거래 상태는 2천만 주입니다. 2천만 주를 여러분께서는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6만 원까지도 가능해요. 5만 원 돌파했는데 거래가 크게 안 나온다. 뭐 수급 좋고 거래량 과열이 안 나온다. 그럼 좀 더 끌고 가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한국전력을 이을 제2의 한국전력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회원분들은 무슨 종목인지 아실 거예요. 집중적으로 지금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냐면 그 과거 전에도 한번 그런 말씀 드렸죠. 힌트를 제가 드렸습니다. 한국전력의 2만 원대하고 거의 유사해요. 수급이 굉장히 좋아요. 너무나도 안정적이에요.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이제 극대화시킬 수 있는 one of them, best of best 종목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종목이 아마 그 연말 장세 대비 특집 교재 베스트 7 종목에서 가장 먼저 앞에 있을 겁니다. 자, 하여튼 뭐 욕심을 한번 내보세요. 욕심을. 혼자 하기가 지금 장세는 여러분들 쉽지가 않습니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현대차가 앞전에 이제 그 29만 8천 원대까지 갔어요. 거의 뭐 역사적 고점 부분까지 갔는데, 뭐 역사적 고점을 한번 찍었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조정은 오랜 동안 박스권, 지금 이제 옆으로 횡보선을 제가 하나 그어놨죠. 횡보선을 그었는데, 박스권 돌파하고 아직 뭐 많이 오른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이닉스도 그렇고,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미 그 신고가도, 이미 그 삼성전자 추천하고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뭐 사실 아주 공격적으로 사기에는 좀 애매하죠. 뭐 그래도 된다고 보는데 공격적으로 사기 좀 애매합니다. 그러나 현대차는 여러분께서 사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삼성전자하고 현대차 기타 종목에서 비중을 이제 체험 VIP 회원 가입하시게 되면 비중을 말씀드리고, 비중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를 우선으로 사야 되고, 뭐를 얼마를 사야 되고, 얼마를 사야 되고, 얼마를 사야 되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물론 이제 개인 투자자 성향에서 제가 아무리 사라고 해도 뭐 본인이 그걸 원치 않으면 어쩔 수 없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장세는 굉장히 단순하게 가야 돼. 단순하게. 복잡하게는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떤 그 비범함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묘수, 뭐 잔수 이런 게 필요 없어요. 대표성 갖고 있는 거, 경쟁력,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거, 그거 순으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그런 내용이 이제 그 특집 교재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화면은 이제 현대차 장기 월봉 차트입니다. 역사적 최고점이 29만 9,500원이에요. 그 2024년도 이제 6월 달이 되겠는데 이미 이번에 29만 8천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찍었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30만 원이 치죠. 29만 9천 원, 뭐 30만 원 치고, 30만 원은 우리가 그 아래에서는 저항선 역할하고 부담이 될 수 있으나 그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그 30만 원이 새로운 바닥이 되는 거예요. 현대차는 지금 PBR이 0.75배 정도, 0.9 정도, 0.8배 그 정도 수준 PBR이라는 게 또 매일 변하니까요. 근데 청산 가치에도 미치지 못해요. 여러분들 그 도요타하고, 제가 이제 시간이 많으면 도요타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는데, 예전에 몇 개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도요타와 비교해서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한 10년 전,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현대 기아를 도요타하고 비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였어요. 도요타 지금 1년 생산량이 여러분들 1100만 대입니다. 현대 기아는 700만 대가 넘어요. 이제 거의 비슷해요.
그 다음에 전기차, 수소차 관련해서는 도요타가 따라오지 못하죠. 친환경차로 결과적으로는 트렌드는 추세는 이제 친환경차로 갈 수밖에 없어요. 현대기아그룹은 전기차, 수소차 관련해서 뭐 그 최고 수준이 아니라 독보적인 글로벌 독보적인 경쟁력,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우리가 주가에도 반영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30만 원 정도면 주가가 사실 너무나도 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후회하지 마시고 제 방송 통해서 굳이 뭐 채용 VIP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뭐 삼성전자, 현대차 정도는 포트폴리오의 중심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채용 VIP 가입 안 하고 바로 이제 정회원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여하튼간에 좀 더 확인하고 싶다 하면은 시험 승부주 VIP 회원을 먼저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회원 같은 경우는 이제 6개월에 330만 원, 1년에 550만 원. 그다음에 VVIP가 있습니다. 투자 금액이 뭐 한 10억대 이상 정도 여유가 계신 분들은 간혹가다 이제 한두 분씩 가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뭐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 그렇고, VVIP 회원은 VVIP 회원 저희가 또 대우를 해드립니다. 그만큼. 자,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꼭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아울러서 이제 보유 종목 같은 거 있으시면은 한번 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저희 회사 기준으로 최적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저희가 구성을 해드릴 겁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